드세요.
이거 어떻게 먹을 거야?
부먹 이러면. 좀 잘 먹겠습니다.
아, 또.
선생님 원주 너무 멀어요.
아, 진짜로?
선생님 근데 강남에도 신당 있지 않아요?
아, 강남 한 번도 안 오셨구나.
응.
아, 내가 여기가 본당이거든, 원주가. 여기가 본당이고, 강남은 이제 서울 손님들이 이제 많이 오시니까 불편하실까봐 거기다 이제 사무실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해놓은 거고.
음. 강남 어디쯤 있어요?
대치동이야.
음.
음.
선생님 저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clears throat> 저번에 왔었을 때 여기에 뭐 10대 후반 되는 소년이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 맞다, 맞다.
예.
친구 보인다고 얘기했죠.
예.
응.
지금도 있어요? 혹시?
지금?
예.
지금 보이냐고?
아니, 지금 없어요?
아니? 응.
안 그래도 그때 보이고 보인다고 말씀하시고
난리 난리였지.
거기 그 친구 뿌려진 데 어디냐고.
우리 피디님이?
예. 그래서 같이 가가지고 소주 뿌려주고
응.
진짜?
담배 태워주고.
거기가 선녀바위거든요.
응, 선녀바위 쪽에 있어가지고 우랑지 쪽에 거기에 옛날에 뿌려져가지고 그거 듣자마자 가자고.
진짜?
응. 가서 그래서 담배도 하나 태워주고 하고 왔죠. 이건 그때 얘기가 뭐 이제 뭐 그냥 이렇게 뭐 담배 피우고 술 뿌려주고 있었는데 뭐가 이렇게 혹시 여기 갈비뼈를 쿡 찌르는 느낌 나는 거예요.
어, 맞아.
응.
어?
그래서 우리 벌에 쏘인 줄 알았어요.
아니 갑자기 야밤에 이게 뭐 뿌려주고 뭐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제 여기 옆구리 여기 갈비뼈 쪽을 누가 세게 쿡 누른다는 느낌이
응.
맞아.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랬거든요. 혼자서.
맞아.
근데 갑자기 그래서
내가 귀신 오면은 이렇게 등허리 찔리는 느낌 난다 그래서 지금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 진짜 이걸 리얼로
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 이거 리얼,
진짜야?
방송 떠나서.
진짜.
진짜?
근데 갑자기 아빠가 아 이랬는데 너 왜 그러니까 몰라 갑자기 뭐 찔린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인간 거야.
누가 그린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진짜 그랬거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 그때 진짜, 진짜 소름 돋았었잖아, 맞아.
이건 카메라 다 떠나서. 응. 응.
따라다니고 그날 갔다며 그러면.
근데 거기 갔었죠. 근데 가고서 이제 하고 있는데 막 그런 거죠.
아, 그냥 선생님 옆구리 찔리는 느낌이라고 했던 것도 있네, 그날.
그래서 그랬나? 뭐?
나 그거 진짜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여기 왔을 때
응.
응,
그 친구가 보였잖아.
응,
그걸 얘기를 했으니까 그 친구도 듣고 있었잖아.
응,
응.
그러니까 이제 그러고 나서 사람에서 벌써 거기로 가가지고 해줬으니까 같이 따라갔을 거 아니야 또.
응.
응.
근데 내가 뭐 손꽃에 찔렸니, 뭐 찔리는 느낌이니 이런 얘기를 한 게 있으니까 그러면 귀신이 왔구나 하고 느끼라고 똑같이 알려준 거 아니야?
어머!
뭐, 뭐라고? 뭔 소리야?
왜?
나 완전, 완전 소름 돋았어.
왜 그래? 짬뽕
그러니까 그때 촬영에서 선생님이 그랬잖아.
응.
귀신 이랑 부딪히면 어떤 느낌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했단 말이야.
음.
근데 선생님이 그때 귀신이 이렇게 하면 여기 옆구리가 송곳으로 이렇게 찔린 느낌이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
진짜?
근데 그거를 듣고 있다가 우리 선녀바위에 그 뿌려주러 갔을 때, 술 뿌려주러 갔을 때 선생님 말을 듣고 그래 나 여기 있다 하고 이렇게 자기가 찌른 거래.
음. 음. <laughs> 아, 진짜.
그런 거 아닐까 이거지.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왜냐면 귀신이 와도 이렇게 알아주려고 와서 고맙긴 한데 표현할 길이 없잖아.
음. 응. 그래서
일반인이니까.
어머, 맞아
근데 진짜
보이는 것도 아니고.
맞아.
근데 진짜 웃긴 게,
근데 그날 촬영할 때, 전에 촬영할 때 이렇게 하면 이런 느낌이 난다라는 걸 들었으니까 아래라고 그렇게 표현해 줄 거 아닐까?
응.
근데 그때 웃긴 게 진짜 가만히 있었다가 아 이랬어요 제가 아파가지고.
맞네.
응. 응?
알려줄 길이 없잖아.
응.
어떻게 알려주든 어떻게 알아먹을 건데. 그러니까는 촬영할 때 그랬으니까 같이 와 있을 때 보였으니까 아 이렇게 하면 알아먹겠구나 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나 진짜 온몸에 소름 돋았어.
뭐야?
네?
뭐 왜 저런 거지? 내가 잘하고.
소름이 돋죠. 완전. 와, 이건 진짜 이거 선생님 일반인인데 저희랑 같은 입장으로 한번 태어나 보셔야 돼요.
아 그런가?
진짜 그렇게 소름 돋는다니까요. 저번에 저희 그거 전화 점사 신청, 아, 문자 점사 신청 왔었던 사람들 점 봐주셨을 때 그 신기 있는 사람 단번에 맞추셨잖아요.
누구?
그 뭐였죠?
나 기억 안 나지. 잠깐 본 거. 근데 왜?
그게 저는 정말 소름 돋았어요.
왜?
그러니까 저희가 사연을 알려드린 것도 아니고 그 문자 점사 자체가 아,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그런 게 신점이야.
이렇게 쏙쏙 뽑아내는 게. 약간 퀴즈 뽑듯.
어! 근데 이게 영어로 보는 사람들은 뭐 다 똑같지 않을까? 응? 왜냐면 사람을 보고 맞추는 거고, 아니면 어떤 사람을 이제 본인이 특정 인물을 이제 생각하면 저 사람이 생각하는 그 부분을 파헤쳐 갖고 보는 거고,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거니까. 미리 사주가 이제 알려주기 전에 본인이 생각했던 거잖아. 아, 이 사람 걸 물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응.
그러니까 신에서는 바로 먼저 알려주는데, 그게 또 다른 게 아니고 신에 가물이 있는 사람이고 센 사람이다 보니까 그래도 내가 먼저 반응을 아는 거지. 예를 들어 손님 같은 경우도 그래. 예를 들어서 뭐 2시 손님 있고 3시 손님 있고 뭐 4시 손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하면 뭐 2시 손님 다 봤어. 이제 3시 손님이 와야 돼. 근데 미리 내가 머리가 너무 아프다든지 뭐 다리가 너무 아플 수도 있고 계속 속이 울렁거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증상이 먼저 나. 왜? 올 손님이 거기 때문에 미리 점사가 나온단 말이야.
음.
그래서 뭐 들어오면서도 점사가 나와서 신당 위에 올라가기도 전에 뭐 이랬죠? 바로 나오는 사람도 있는 거고, 뭐 이빨을 뭐 치료하고 왔냐, 왜 내가 이빨이 먼저 아프니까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들.
음.
그러니까 먼저 아는 거지.
음.
먼저 느껴져서 어쩔 때는 2시에 손님 보고 이제 세 손님 기다릴 때 뭔가 증상이 나타나면 내가 또 확인을 하고 싶을 때도 있고. 예를 들어서 민피디잖아. 민피디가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 점사를 주세요. 왜냐면 봐봐, 생년월일도 없지. 할 때 성만 가르쳐주고 이름을 안 가르쳐주잖아. 그럼 나보러 그러면은 예를 들어 뭐 33살 뭐 유씨야. 33살 유씨가 한두 명이야? 이 사람 어느 유씨 33살 유씨 전국에 있는 누구 걸 봐야 되는지 어떻게 알아?
음.
그럼 점을 어떻게 봐?
화나신 거 아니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피디가 나한테 물어봤으니까 나는 모르지만 본인이 뭔가의 생각을 하고 속이든 뭐 어쨌든 뭔가의 생각을 하고 물어보잖아.
음, 음,
알고 있잖아 본인은. 그런데 본인이 내 앞에 앉아있잖아. 앉아있으면서 나를 테스트를 하잖아. 그러니까 저 사람 앞에 있는 민피디가 생각하는 33살의 유씨를 가진 그 사람이 누군가요? 이렇게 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내가 그래도 보호해야 되니까 신한테 피디님 성이 뭐예요?
음, 음,
이렇게 물어본 거지.
음.
그래야 알지. 안 그럴 것 같으면은 이 세상에 33살 뭐 유씨가 얼마나 많아.
그래서 맞추는 거였구나.
근데 어느 누군지 뭐 누구 점을 보는 거야? 그래서 뭔 소리야 이게. 그지? 말 자체가 안 맞아.
응.
응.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 성씨를 물어본 거야.
응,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뭘 잘 먹어요.
언니 제가 치울게요.